주변에 언덕이 없으면 이거를 제재소로 쓰는데 이 밑에 위쪽에 언덕 다 있죠? 그래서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야만인 있네. 쟤는 가까이 오면 정리할게요. 그리고 한 턴 남았구나. 슬슬 들어갈 준비합시다. 건설 한 턴. 그러면 건설이 완성되면 여기 보면 학궁이라고 있잖아요. 저거는 궁수의 상위 유닛이에요. 그래서 이 궁수를 한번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요. 기술을 개발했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업그레이드는 안 되고요. 그렇게 하려면 저 유닛을 자기 영토 안에 넣은 다음에 돈을 소모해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돼요. 선물 하나 받았다. 어휴, 고마워라. 어휴, 시동 고마워라. <laughs> 이 투석기 활용해서 공격해보죠. 다음 턴에 가도 될 건데. 도시당 언덕 몇 개 정도가 망치 안정권인가요? 한 세네 개 정도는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최소한. 안정권이라고 하면 한 5개, 6개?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? 수도 같은 경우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최소한 세네 개는 돼야 된다고 봐요. 좀 수도 같은 경우는 특히. 예. 근데 딱 봐도 어느 정도 하시다 보면 여기 언덕이 너무 적네? 언덕이 너무 많네? 막 이런 거 보일 거예요. 그런 건 그냥 대충, 감? 감이라고 하면 너무 무책임하구나. <laughs> 무책임하니까 한 네다섯 개로 치죠 일단. 예, 네다섯 개. 그리고 교역을 위해 만드는 도시나 아니면 과학을 위해 만드는 도시, 딱히 망치가 필요 없는 도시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런 경우에 좀 덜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상황에 따라서 조절해 보시길 바래요. 여기도 다 됐네. 아유, 다 됐네. <laughs> 여기 같은 도시가 되게 애매하죠. 노브고도르. 이거 같은 경우는 사치 확보와 이쪽에 운하를 만들기 위해 만든 도시라서 이 도시 같은 경우는 좀 식량 확보나 아니면 망치가 좀 적을 수밖에 없어요. 그거 알면서 넣은 거니까 이런 게 아까 말한 특별한 경우겠죠. 알마티에게서 새로운 군사 유닛을 받아. 왜 이리 많이 주냐? <laughs> 잘 왔네. 야, 좋은 타이밍이 왔네 이것도. 아마 약탈 당할 거예요 저건. 이제 전쟁을 한번 해보죠.
이거 같은 경우는 투석기라고 공성 유닛이에요. 공성 유닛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대체적으로 원거리 공성 유닛 같은 경우는 설치 작업을 해서 행동력을 하나 소모한 다음에 그 다음에 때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사정거리가 두 칸인데 여기서 설치 작업을 하면 여기가 안 닿겠죠? 이건 요거 때리려고. <laughs> 얘 달라붙으면 되게 피곤하거든요. 때려주고 얘도 내려가서 때려주고. 타일 개발이 안 돼 있네. 아유. 저 밑에 소음 개발해놨구나. 괜찮겠지? 괜찮겠죠? 네. 괜찮겠지? 전쟁할 때는 병사 찔끔찔끔 보내지 말고 한꺼번에 몰아치는 게 좋아요. 한꺼번에 쫙 들어가는 게. 이게 한두 개씩 찔끔찔끔 들어가봤자 도시 같은 경우는 매턴 회복하거든요. 그래서 10, 20 데미지 준 거는 금방 없어지니까. 농장이 아마, 아, 이거? 아, 차라리 저걸 부숴주네. 도시로 먼저 때리고, 도시는 보면 지금 원거리 전투로 8밖에 안 되는데 잘 보면 이게 공성 유닛은 도시와 전투시 보너스 200%가 붙어요. 그래서 도시를 때릴 땐 이런 공성 유닛이 되게 중요하죠. 하고 얘도 이쪽으로 보내고, 좋아. 학공 얘는 이 위로 보냅시다. 때려주고, 얘는 굳이 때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근접 유닛이 얘밖에 없잖아요 지금은. 그래서 얘가 당하면 도시를 못 먹기 때문에 아껴두도록 하죠. 도시는 근거리 유닛으로만 먹을 수 있어요. 마지막 막타는. 공성 유닛이 아무리 많아도, 이런 원거리 공성 유닛이 아무리 많아도 근접 유닛으로 마무리를 못 해주면 도시를 못 먹기 때문에 보통 기마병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하나 끼워 넣어가지고 원거리 유닛으로 정리하고 마지막 막타만 기마병으로 정리하고 그런 식으로 많이 해요. 66턴 동안 무슨 짓을 당해서 수도가 저런가요? 제가 견제를 그럭저럭 한 것 같아요. 그럭저럭 견제를 했어요. 예. 좀 낮은 난이도 애들은 저렇게 견제에 시달리면 거의, 예, 힘들죠.
물론 신난이도나 좀 높은 난이도에는 견제를 아무리 해도 확 커버리니까 되게 피곤해요. <laughs> 초반에 견제가 거의 필수. 그때는 도시가 딱 보면 되게 데미지가 세죠? 하랄 블루탄이 스톤헨지를 완성했습니다. 이러면 제가 스톤헨지를 못 만드는 거예요. 근데 애초에 스톤헨지를 안 간 게 잘 됐네요. 지금 오라클 같은 경우는 애들도 잘 안 가니까. 아유, 이거 행복도 깎였네. 사치 자원을 뺏겨버리는 바람에 행복도가 깎여버렸죠. 그러면 저 빨리 회복하러 가야겠다. 행복도가 깎이면 전투력도 낮아져요. 이렇게 마이너스 2% 뜨죠. 행복도가 높을수록 전투력이 올라가는 건 없는데 마이너스가 되면 떨어지니까 마이너스만 안 되게 잘 조절하면 됩니다. 전투할 때 특히요. 네, 이제 완성시키고, 자유를 완성하면 자유를 이게 위에 보면 도시에서 문화를 1 생성하는 건 이게 선택 보너스고요. 밑에 모든 정책을 채택하면 원하는 위인이 수도 근처에 출현합니다 라고 돼 있죠. 예, 보이죠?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위인을 선택할 수 있는데, 보통 많이 가는 게 과학자를 많이 가고요. 원더 같은 거를 이 타이밍에 먹고 싶은 게 남아있으면 기술자를 많이 쓰기도 해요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과학이 많이 딸리는 건 아니에요. 지금 과학이 우리가 난이도도 너무 낮고 하니까 그냥 기술자를 하나 가서 우리가 원하는 원더 같은 거 있으면 하나 더 먹도록 하죠. 지금 먹고 싶은 건 많아요, 사실. <laughs> 얘는 그리고 일단 대기 비활성화 눌러놓으면 저 자동으로 대기하니까요. 이렇게 하도록 하죠. 들어가서 됐지. 혹시라도 뒤에 우리 유닛 도우면은 더 활용할 수 있게요. 이렇게. 어휴, 뭐야 저거. 빠져야겠네요 이건. 잠깐만, 이거 이쪽으로 들어오면 얘 죽는데. 아, 어쩔 수 없네. 소금 하나 더 들어왔는데 애들이 있을까? 남는 게 안 보이는데. 지금 사치자원 이거 하나밖에 안 보이죠? 사치자원 하나. 이건 말이 안 되네. 상업 도구 같은 거 있으면 교환을 해줄까? 이거 문화도구, 전쟁도구, 이런 건데 상업 도구가 없네. 행복도가 필요한데. 그러면 행복도 올려주는 서커스 극단이나 아니면 콜로세움 짓도록 하죠. 서커스 극단 가자. 얘는 정찰 필요한 건 다 됐으니까 자동으로 돌려놓을게요. 길 연결 다 돼 있고 쓸데없는 거 정리할까?
다음 턴에 아마 이거 정리될 것 같아요. 아, 얘 안 때렸네. 때리자. 이번 턴에 되는구나. 마지막 게 항상 도시 먹는 근거리라고 했죠? 이렇게. 아유, 됐어. 일부러 체력 다 깎아놨는데. 짜자잔. 도시를 먹으면 도시를 합병할 건지 괴뢰 정부를 만들 건지 선택할 수 있어요. 근데 일단은 무조건 괴뢰 만드세요. 괴뢰 만들고 지금 도시 인구가 둘 남았죠? 인구가 5이었는데 반으로 줄어들고 그 인구수만큼 턴수 저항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합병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합병이요. 지금 같은 경우는 바로 합병하면 불행도도 더 쌓이고 해서 이득이 없어요. 지금 더 먹을 거 없으니까 병합할게요.
Сайн байна уу?
돈도 없네. 이렇게 하면 첫 전쟁 굉장히 성공적으로 했죠. 처음부터 견제를 잘했기 때문에 저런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 솔직히 처음부터 견제 하나도 없이 그냥 막 들이대면 처음에 할 땐 되게 비벼질 수도 있어요. 예. 그러니까 저런 견제 조금씩 하면서 하면 될 거예요. 방금은 몽골이 저 싫다고 비난한 건데 별로 의미 없어요. <laughs> 비난하면 편가르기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효과가 있어요. 몽골을 싫어하는 애가 <clears throat> 아니 몽골을 좋아, 뭐라 해야 되지? 그러니까 몽골이랑 저 싫어하는 애끼리 서로 친해지는 거죠. 만약에 영국이 나 비난하고 몽골이 나 비난하면 둘 다 날 싫어하니까 둘이 친해지겠죠? 아, 이거 예상대로 일로 오네. 아. 오히려 저랑 친한 애한테는 몽골이 좀 사이가 안 좋아질 수도 있고요. 그거는 아, 이거 일본이 <laughs> 아, 진짜. 아, 뺏기잖아. 실수, 실수. 실수했죠, 이거는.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. 찾으러 가죠. 이쪽에 보면 위대한 선지자가 나왔는데 이 위대한 선지자는 종교를 만들 수 있어요. 종교 창시. 짜잔 하면 오른쪽에 종교가 창시되는데 이 중에 그냥 이건 그냥 모양이에요. 모양이고 그냥 자기가 원하는 거 넣고 이름도 바꿀 수 있어요. 그럼 예를 들면 치킨교 이런 거 넣어도 상관없고요. 진짜 중요한 건 이쪽에 창시자 교리, 신도교리 이런 것들이에요. 창시자 교리 같은 경우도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보통은 사람들이 11조를 많이 가요. 11조를 좀 많이 가고 이게 골드를 올려주니까 이런 것도 괜찮고, 근데 지금은 전 통과 의례를 좀 하도록 할게요.
난이도가 낮아서 골드를 좀 퍼뜨리기 쉬울 것 같아요. 그래서 통과거래 가고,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와인이 많으니까 보통 많이 가는 게 대성당, 모스크, 이런 걸 가가지고 행복도 더, 파고다까지 해가지고 행복도 같은 거 더 관리하는 게 많아요. 그런 것도 많고, 저런 게 다 뺏겼다 싶으면 종교 공동체 같은 걸 가서 도시 생산력 같은 것도 올려주는 것도 많이 하고요. 지금은 수도원 갈게요. 저 와인이 되게 많아서. 짠. 이렇게 상하 빨리 개발해주자. 이러면 우리 사치가 좀 더 늘었죠? 남는 일꾼들은 아래쪽 일하러 가면 되는데, 이거 고쳐주고 하면 그럭저럭 네 되겠네요. 공학 완성되면 이제 강에 다리가 생겨져요. 예전에 말했잖아요. 이거 강 건너면 이동력이 얼마나 남아있든 무조건 끝난다고. 근데 이걸 먹었네? 다리가 세워지면 저 다리 위를 지나기 때문에 이동이 훨씬 수월해지겠죠? 특히 도시 같은 경우는 초반부터, 아, 이거 여기 써야겠네. 도시 같은 경우는 초반에 강 근처에 있으면 성장이 좋기 때문에 강 근처에 짓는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만 해도 여기 이렇게 지나는 거, 이렇게 지날 때도 다리가 되게 필요한 상황이죠. 저 괜찮아요. 공학 되게 좋은 기술이에요. 기다리죠 이건. 아, 야만인 정리해야 되는구나. 밑에 야만인이 있네. 정리해주고 체력 회복하고요. 수리 바로 좋아. 자꾸 이 대리석 확보했다고 뜨는 게 특별한 이런 사치 같은 경우에는 불가사의를 만들 때 생산력을 보너스로 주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대리석 같은 경우요. 행복도 잡았는데 아마 인구 성장하면 또 바로 <laughs> 불행도 쌓일 거예요. 원래 얘네들이 다 교환을 해줘야 되는데 애들이 왜 이렇게 성장을 못하지?
응? 종교 다른 데도 생겼구나. 어우, 좋아. 자, 오라클 한 개의 무료 사회정책을 제공합니다. 사실 이제는 좀 선택을 해도 돼요. 야만인들이 너무 많다 싶으면 명예를 가던가 아니면 전쟁을 좀 더 하고 싶다 싶어서 명예를 가는 경우도 있고요. 신앙 플레이하고 싶으면 신앙을 고르셔도 되고, 이 도시국가랑 빨리 친해지고 싶고 하면 후원을 가셔도 되고요. 그리고 문화를 좀 더 쌓고 싶다 하면 미학을 가셔도 돼요. 높은 난이도에서 보통 가는 거는 자유나 전통 중에 하나를 고르시고요. 후원을 찍고 그 다음에 합리를 가는 편인데, 처음이니까 왜 그렇게 가는지 설명을 해드리는 겸사겸사해서 후원 따라가도록 하죠. 뭐 하나 뽑을 때 10턴이나 막 걸리던데 어떻게 이기나요? 도시 성장을 잘 시키면 10턴이 안 걸려요. <laughs> 네. 그러니까 성장을 좀 잘 하시면서 하면 좀 다를 거예요. 예. 그렇게 안 돼, 좀 하나 뽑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건 초반에 성장을 좀 실수한 부분이 있다는 이야기니까 그것만 조금 초반 성장하는 거 좀 연습하시면 괜찮으실 거예요, 아마. 보면 수도에서 어지간한 도시도 한 두세 턴이면 다 되죠? 지금 70턴이나 되긴 했는데 <laughs> 잘 큰 것도 아니긴 해요, 이거. 솔직히 잘 좀 중간에 이상한 것도 많이 짓고 했는데 그래도 말씀하신 턴보다는 좀 적게 걸리는 게 아마 맞을 거예요, 그쵸? 야만인 더 없지? 위쪽만 정리하면 되나? 이렇게 하고, 아, 교육로도 만들어야 되는구나. 이것도 이따 유튜브 올려드릴 테니까 이거 하는 거 그냥 한번 천천히 따라해봐요. 높은 난이도 아니더라도 따라하는 건 되니까요. 이건 요거 정리하는 거 도와줘야겠다. 이것도 원더예요. 파로스 등대라고 해서. 원더 같은 경우도 되게 효과가 다양하니까 나중에 하나하나씩 만들어가 보면서, 아, 이 원더 되게 좋네? 이 원더는 좀 별론 것 같다. 그런 것도 알아가는 재미가 있을 거야, 아마. 저도 그랬고. <laughs> 이거는 다칠 것 같은데. 얘가 뒤에서 좀 때려주죠. 오, 잘 까진다, 야. 오, 금방이네, 금방이야.
성장할 수 있게 수도교 가도록 하죠. 그 자유 갈 때 수도교가 필수예요, 거의. 왜냐면 수도교 같은 경우 특성을 보면 도시가 시민이 증가하는데 사용됐던 식량의 40%를 다음번 시민을 증가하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얘 보면 진행 상황 보여요? 여기 진행 상황? 진행 상황 보면 44 중에 39가 돼 있잖아요. 44 중에 40%를 다음 거 넘어갔을 때 쓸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. 식량 같은 경우 다음 거로 연동이 원래는 안 되는데 이런 수도교 같은 걸 만들면 연동이 돼요. 그래서 도시성 인구 키울 때 진짜 필수, 완전 필수. 잠깐 식량 좀 중심으로 갈까요, 지금? 식량이, 이번 턴은 식량 중심 안 가도 되는구나. 어차피 크니까. 행복도 좀 남으면